할렐루야. 어제부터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어, 낙엽이 떨어진 그 공원길을 지나오면서 얼음처럼 차가운 새벽 공기를 뚫고 이곳까지 오시는 길이 결코 쉽지는 않으셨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새벽을 깨우기 위해, 위해 하나님 앞에 먼저 서기 위해 믿음으로 발걸음을 옮기신 성도님들의 발걸음을 주님께서 기쁘시게 받으신 줄 믿습니다. 차가운 새벽 공기만큼 우리의 삶이 차갑게 느껴질 때도 있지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과 은혜는 어떤 계절에도 식지 않습니다. 오늘 이 새벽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우리의 심령을 따뜻하게 하시고 다시 걸을 힘과 순종의 용기를 허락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말씀 앞에 귀 기울일 때 우리 안에 새로운 은혜의, 은혜의 은혜와 소망이 자리 잡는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이제 말씀 속에서 우리의 인생과 믿음의 여정을 다시 보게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함께 듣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담담하게 이렇게 시작합니다. 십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음에. 어, 이, 이것을 그 킹 제임스 버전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Old and stricken in years. 나이가 많아 세월에 눌렸다는 표현입니다. 이 표현 잠깐만 좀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어, 이 표현, 이 표현은요, 영어 표현을 좀 띄워주세요. 이 표현은 단순한 나이 듦을 넘어서 그의 육체적 힘과 사역이 거의 다한 상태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늙었습니다. 여호수아는 더 이상 젊을 때처럼 전쟁을 이끌 수 없습니다. 그의 육체는 한계를 맞았고 그의 시간은 끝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이런 존재입니다. 막 태어난 아기들을 보며 부모, 부모님들은 이런 말을 합니다. 평생 너를 지켜줄게. 내가 너를 보호해줄게. 하지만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 약속을 끝까지 지킬 수 없는 것이 인간의 한계라는 것을요. 사랑은 크지만 인간의 시간은 짧고 능력은 제한적입니다. 여호수아도 그렇습니다. 위대한 지도자였지만 결국 old and stricken in years. 나이가 많아 세월에 눌렸습니다. 나이가 많이 들고 세월에 지친 그러한 노쇠한 사람이 되어버렸습니다. 현실 앞에서 그 역시 유한한 존재임을 드러냅니다. 여러분, 우리 사람은, 우리 인간은 나이를 먹어도 하나님의 약속은 나이를 먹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는 늙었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멈추지 않습니다. 여호수아의 육체는 쇠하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 여호수아는 불완전하고 짧은 시간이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영원하고 그 능력은 줄어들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일 절 말씀 좀 띄워주십시오. 아직 너희가 얻어야 할 땅이 많이 남아 있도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건져내실 때 단순히 장소만 옮긴 것이 아닙니다. 노예 상태에서 해방된 새로운 정체성을 이스라엘에게 부여하셨습니다. 그 해방은 사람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권능, 성령의 역사로 주어진 은혜에 의한 해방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이스라엘을 자유인으로 세우셨습니다. 그들이 해야 할 일은 단 하나, 바로 순종함으로 그 자유와 약속을 누리는 것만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약속하십니다. 여호수아 여호수아 일 장 삼 절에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모든 곳을 내가 너희에게 주겠다라고 하나님은 이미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밟는 것은 하나님의 몫입니까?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몫입니까? 이스라엘의 몫입니다. 그래서 밟는 것은 우리의 몫이고 주시는 것은 하나님의 몫입니다. 밟는 것은 우리의 순종이고 주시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몸은 자유인이 되었지만 마음과 의지는 여전히 노예 상태에 머물러 있습니다. 광야에서 끊임없이 불평했고 가나안 앞에서 두려워 떨었고 우상을 바라는 마음은 노예 때와 조금도 다를 바 없습니다. 자유인, 자유인이 되었지만 자유를 누리지 못하는 영적 현실입니다. 여러분, 어린 왕자 아시죠? 어느 날, 어느 날 갑자기 거지 소년이 왕자의 자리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궁전으로 들어와서 왕궁은 그의 것이 되었고 왕자의 방도 왕자의 의복도 왕자의 식탁, 식탁도 모두 이 거지 소년 앞에 펼쳐져 있습니다. 이제 누리기만 하면 되는데, 하지만 여전히 자신을 거지라 여기며 궁전뜰을 배회합니다. 금빛 접시 위에 음식을 두고도 손이 떨려서 다가가지 못하고 밤이 되면 부드러운 침대를 두고 몰래 나가 궁전 뒤편 쓰레기통을 뒤지곤 합니다. 사람들은 그를 왕자라고 불렀지만 그의 마음은 여전히 들판에서 떨던 날들에 묶여 있습니다. 이미 왕자가 되었지만 왕자의 삶을 누리지 못하는 마음의 현실, 자유를 얻었지만 자유롭게 살지 못하는 이스라엘의 모습과 다르지 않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며 한 가지 질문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왜 인간은 자유인이 되었는데 자유롭게 순종하지 못할까? 교회의 역사 속에서도 이러한 질문은 끊임없이 다루어졌습니다. 초대 교부였던 어거스틴은 인간의 의지는 부패하여 죄를 선택할 수밖에 없는 상태가 되었다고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의 의지는 남아있지만 자유롭게 선을 선택할 수 없는 상태.
그리고 토마스 아퀴나스는 의지 자체는 남아있지만 선에 대해 기울어진 능력이 약해져서 하나님을 선택, 선택할 수 없는 상태. 그리고 루터는 죄에 매, 죄에 매여 있어서 하나님을 향한 결정을 할 수 없는 노예 의지라고 표현했습니다. 여러분, 무슨 의지라고요? 아, 설교 듣고 계시지요? 무슨 의, 무슨, 무슨 의지라고요? 노예 의지. 노예라는 표현은 감정이 아니라 실제적인 영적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노예 의지, 실질적인, 실제적인 영적 상태. 그래서 칼빈은 루터와 어거스틴의 전통을 이어받아 인간의 의지를 부패하여 무능한 상태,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찾을 능력도 선을 택할 능력도 없으며 성령의 은혜가 의지를 새롭게 하지 않으면 결코 하나님께 순종할 수 없다고 가르칩니다. 칼빈의, 칼빈을 이어받은 장로교의 교리는 인간은 본래적으로 전적 부패 속에 있다입니다. 순회 선교단 대표였던 김영희 선교사님은 좀 더 직관적으로 이 표현을 죄 장아찌라고 표현하여 우리의 실제적인 전적 부패를 설명해 주기도 했습니다. 자유의지는 존재하나 선을 향한 자유는 상실되었습니다. 오직 성령의 역사만이 인간의 의지를 새롭게 하며 순종케 합니다. 구원은 은혜로 시작되고 은혜로 완성되는 것입니다. 왜 인간은 자유롭게 순종하지 못할까? 교회 역사, 교회의 역사를 통해 보더라도 결론은 인간 스스로는, 인간 스스로의 의지로는 자유를 누릴 수 없다입니다. 성령이 우리의, 우리의 의지를 새롭게 하실 때 우리는 비로소 자유인이 되는 것입니다. 이미 오백팔 년 전 종교개혁가 루터가 말하는 노예 의지론의 핵심은 선악과 이후 인간은, 인간의 의지는 죄의 종이 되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향한 참된 선택은 인간에게서 나올 수 없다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자체이신 복음의 출발에 대해서 루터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나는 할 수 없다라는 자리에서 시작된다고 보았습니다. 이 루터의 사상은 스위스 제네바의 칼뱅에게 이어졌고 그 칼뱅을 거친 신학은 오늘날 우리 장로교 신앙 전통으로 흘러왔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도 이 믿음을 고백합니다. 인간의 자유의지는 타락했고 오직 성령의 은혜로만 참된 자유가 열린다.
이스라엘이 자유인이 되었는데도 약속을 온전히 누리지 못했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자유를 죄의 본성이 누리지 못하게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스스로 할 수 없음을 하나님께 인정하고 하나님께 맡길 때 성령님의 은혜로만 참된 자유의 길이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의 선택을 신뢰하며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약속이 어떤 것인지 이 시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분명하게 약속하셨습니다. 우리의 본성의 오염과 타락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을 구체적으로 하십니다. 하나님은 추상적으로 땅을 줄 것이다 라고 말씀으로만 끝내지 않으셨습니다. 이 절에서 육 절까지 보면 땅의 경계를 세밀하게 말씀하십니다. 왜일까요? 이스라엘 백성의 의지는 흔들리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흔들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결국 모든 땅을 다 차지하지 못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약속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순종이 부족했기 때문입니다. 노예 의지, 즉 타락한 의지로는 하나님의 약속을 온전히 누릴 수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약속은 늘 변함이 없습니다. 약속의 변함이 없으신 신실하신 하나님의 이 하나님의 약속을 더욱 신뢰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땅이 없어도 부요한 레위 지파를 통해 참된 자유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십사 절 보면은요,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여호수아가 기업으로 준 것이 없었으니 이는 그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물이 그들의 기업이 되었음이더라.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었습니다. 레위는 땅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가장 큰 기업을 받았습니다. 그 기업이 뭐라고요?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을 받았습니다. 하나님 자신을 받은 것입니다. 여러분, 참된 자유는 땅을 갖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업으로 삼는 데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자유의지가 회복되는 길은 단 하나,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기업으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기업으로 삼는 삶을 선택하여 레위 지파처럼 가장 큰 기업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성령님께 순종하실 수 있는 분들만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입니다. 노예에서 자유인으로, 그리고 자유인에서 하나님의 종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이스라엘은 이미 자유인이 되었지만 약속을 누리기 위해서는 약속을 누리기 위해서는 순종이라는 마음의 전쟁을 치러야 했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죄의 속삭임, 두려움, 불신, 비교, 욕망과 싸우는 마음의 전쟁 속에 살고 있습니다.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인간이 자발적으로 자신의 의지로 하나님 앞에서 우위를 얻을 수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인간은 원죄로 인해 자신의 힘으로는 하나님께 순종하거나 구원을 얻을 수 없고 오직 하나님 은혜에만 의존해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시고 그 안에 믿음을 일으키심으로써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게 만들어 주시길 소망합니다. 이처럼 우리가 스스로 자유로워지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의 은혜로 우리가 성령님께 의지할 때 그 억압에서 해방되어질 줄 믿습니다. 사람은 혼자 힘으로 자유로워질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우리의 마음을 꽉 붙잡고 있던 결, 결박된 것들을 풀어주실 때 우리는 비로소 진짜 자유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참된 자유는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되고 이웃을 사랑하며 섬길 수 있는 자유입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을 새롭게 하시고 죄와 얽매임에서 벗어나게 하실 때 우리는 기쁨으로 하나님을 따르는 자유를 누리게 됩니다. 그러할 때 두려움 대신 용기, 비교 대신 감사, 욕심 대신 사랑을 선택할 수 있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 안에서 참된 자유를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레위 지파처럼 하나님을 기업으로 삼는 사람, 하나님의 종으로 겸손히 섬기는 사람도 오직 성령 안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때 비로소 참된 자유를 누리게 됩니다. 이는 삶의 형태나 직분에 관계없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안에서 누리는 자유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 새벽, 추운 새벽을 깨우며 주님 앞에 나온 여러분에게 성령님께서 죄와 얽매임에서 벗어나 참된 자유를 주실 때 우리의, 우리는 두려움 대신 용기, 비교 대신 감사, 욕심 대신 사랑을 선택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오늘 새벽 이 자리에 나오신 것 자체가 바로 그 자유와 기쁨을 선택한 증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우리, 우리의 묶인 의지를 풀어주시고 새 힘을 주시며 약속의 땅을 누릴 수 있는 순종의 능력을 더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새벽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약속과 은혜를 다시 묵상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유한함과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 우리가 자유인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순종하지 못하고 죄의 속박 속에 머무를 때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시고 참된 자유와 순종의 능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의지를 주님께 맡기고 주님의 선택과 계획을 신뢰하며 살아가게 하시며 두려움 대신 용기, 비교 대신 감사, 욕심 대신 사랑을 선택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주님을 기업으로 삼아 참된 자유를 누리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 예배를 위해 강단을 준비하고 오르간 반주와 방송, 차량 운행까지 맡아 수고한 모든 손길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주님, 그들의 헌신과 섬김을 기쁘게 받으시고 몸과 마음에 평강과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새벽 이 추위를 뚫고 하나님의 전을 찾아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우리 모두를, 모두에게 성령님을 더욱더 의지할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